안녕하세요. 설악펍하우스입니다. 오늘서부터 낮에 하는 방송을 시작을 하기로 했어요. 낮에 하는 방송은 왜 그러는 거야? 왜? 낮에 하는 방송은 예전에는 그냥 CCTV 같이 켜놓고 그랬었는데, 이제 제가 이렇게 따로 또 모바일 방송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소통할 수 있게끔 세팅을 다 했습니다. 이제 낮에도 방송을 좀 킬 거예요. 오늘 이게 첫 방송인데요. 아이들 심장사상충 약을 매달 25일날 먹이고 있거든요. 아까 심장사상충 약을 사갖고 왔어요. 일단 스잔이 먼저 먹일게요. 스잔 일로 와봐. 이렇게 꿀떡 삼킬 때까지 놔둬야 돼요. 그거 보상으로 당연히 간식도 줘야 되겠죠. 오케이, 스잔이는 약을 다 먹었습니다. 장군! 장군 일로 와. 장군 앉아. 기다려. 꿀떡. 꿀떡에 꿀떡. 꿀떡. 먹었어? 잘했어. 기다려, 이거 줄게. 조용해리. 장군. 장군 일로 와. 장군 가자. 장군, 장군. 장군 가자. 일로 와. 장군 일로 와. 장군. 말리도 약 먹으러 가자. 빨리 일로 와. 빨리. 빨리 앉아. 빨리 아 해야지. 아.
빨리 꿀떡 꿀떡해. 뱉지 말고 꿀떡 꿀떡. 봐봐. 안 먹었잖아. 빨리 꿀떡해. 꿀떡 꿀떡. 그치. 진짜 안 먹었어. 빨리 일로 와. 이거 먹어야지 간식 먹을 수 있어. 꿀떡 해 빨리. 꿀떡 꿀떡 꿀떡. 씹지 말고 그럼 더 써. 빨리 꿀떡해. 꿀떡 해야지. 꿀떡 해야지 간식 줄 거야. 헤헤이. 빨리 일로 와. 이거 먹어야지 간식 먹지. 빨리 빨리 빨리. 아이. 꿀떡. 그치, 먹었지? 그치, 새끼야. 아, 콤매님 왔구나. 콤매님 어서와요. 애들 지금 약 주느라고 채팅을 볼 그게 안 돼. 우리 조용. 해리. 꿀떡. 벌써 다 먹었어? 잘했어. 해리. 간식 먹자. 해리 일로. 알았어, 해리 기다려, 기다려 줄 거야. 자, 자. 아이고. 야, 그걸 먹었어? 해리, 해리.
혜리, 혜리. 시장이도 하나 더 먹어. 아해. 꿀떡 삼켜 빨리. 꿀떡. 먹었어? 해가 먹는 거 참 빨리 먹어. 몰라. 기다려. 코코. 코코, 코코. 자, 일로 와. 여기 일로 와. 여기 앉아. 한 번에 꿀떡 먹어. 조용! 꿀떡 삼켜. 꿀떡. 옳지. 아이, 역시 약 잘 먹어. 여기. 잘했어. 천천히. 옳지. 자, 일로 와. 그래도 한 번에 먹자. 꿀떡 삼켜, 빨리. 삼켜, 꿀떡. 먹었어? 자, 줄게, 이거. 간식 줄게. 자, 일로 와. 그냥 앉아. 그냥 앉아. 그냥 앉아. 아이, 뭘. 먹었어? 아이, 잘했어. 편하게 이거 먹자. 수양이 일로 와.
아. 아니, 천천히 먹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됐어. 꼬리 기다려.
또다미야님 환영합니다. 잼나게 살게 TV입니다.
꼬리 일로 와. 꼬리 기다려. 꼬리 기다려. 기다려. 아, 해. 아. 꼬리, 아. 빨리 꿀떡해, 꿀떡. 됐어? 오케이, 잘했어. 꼬리 일로 와. 이거 다시 줄게. 꼬리 기다려. 꼬리! 아. 싸. 안 돼, 이거 싸. 기다려. 아, 먹는 거 보면 성격 급해가지고 하면 꼬리! 봐봐. 꼬리 여기 있다, 여기, 여기. 꼬리, 꼬리, 꼬리 여기, 여기. 꼬리 앉아봐. 기다려. 너 장군 누가 나오라 그랬어? 싸. 장군 누가 나오라 그랬어? 안 돼. 다 똑같이 먹을 거야. 가. 가자, 일로 와. 꼬리 일로 와, 꼬리! 장군 일로 와. 장군! 일로 와. 가. 허스키 일로 와. 허스키. 앉아. 앉아. 허스키 앉아. 기다려, 알았어. 기다려. 허스키 일로 와. 앉아. 허스키. 야. 허스키 일로 와봐. 기다려. 앉아. 아. 이씨. 허스키. 허스키 일로 와. 에이, 이씨. 야, 너 허스키 일로 와. 허스키. 허스키. 허스키 일로 와. 허스키. 허스키 일로 와. 허스키. 허스키 일로 와. 일로 와. 허스키 일로 와. 앉아. 앉아. 기다려. 손. 기다려. 새끼야, 이거 빨리 먹어, 이거. 이거 먹어, 이거, 이거, 이거. 자. 빨리 먹어. 꿀떡 삼켜, 빨리.
뭐야? 이거 없네? 어떻게? 야, 앉아. 어. 그렇지. 가자. 일로 와. 와, 일로 와. 앉아. 기다려. 기다려. 꿀 삼켜. 꿀떡. 꿀떡. 하여간 먹는 거 빨리 먹어. 노아, 일로 와. 싸. 너 안돼, 기다려. 자, 너 앉아, 기다려. 옳지. 됐어, 노아 일로 와. 가자. 노아 저기 가자. 노아 일로 와, 가자. 노아. 자, 이제 5월 25일 심장사상충약 먹었으니까 6월 25일 날 또 먹을 때까지 아이들 심장사상충이라는 못된 병에 걸리지 않고 잘 지내줄 거라 믿습니다. 지금 시간이 5시 40분이거든요. 이제 바로 애들 또 저녁 준비를 해줘야 돼요. 밥 먹을 때는 또 각자 섹션에 들어가서 밥을 먹고 그러니까 어차피 카메라 들고 다니면서 하기 힘들거든요. 오늘 일단 낮방송은 한번 테스트로 이것저것 여러가지 시행착오를 또 그 와중에 겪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낮에도 방송 키우고 그럴 거니까 유튜브든 아프리카든 설악펍하우스 검색하시면 거의 잠자는 시간 빼놓고는 이제 방송이 켜져 있을 겁니다. 앞으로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예, 오늘 낮방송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